인간은 살면서 누구나 실패를 한다. 실패를 하지 않는 방법은 하나다. 새로운 시도를 하지 않는 것이다. 하지만 새로운 시도를 하지 않으면 삶은 고인물이 된다. 그러나 누구나 실패 없이 완벽한 삶을 바란다. 그리고 기왕이면 쉽고 빠른 길을 선택하고 싶다. 인생이 참 복잡해지는 순간이다. 그 방법을 꾀하는 일이야말로 머리가 복잡해지니 말이다. 머리가 복잡해지는 이유는 간단하다. 실상 어떠한 성공에도 지름길은 없기 때문이다. 적어도 일반화할 수 없음은 분명하다. 이것이 실패와 좌절이 나에게 가르쳐준 첫 번째 교훈이다. 뭔가를 고민함에 있어 머리가 복잡해진다면 그것은 길이 아니다. 그러니까 실패하면 어떻게 하지? 라는 수만 가지 가능성보다 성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지? 에 대한 한 가지 방법을 고민하는 것이 현명한 것이다. 너무나 당연한 말일 수 있겠지만 세상은 실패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알려주지 않는다. 오직 성공을 위한 방법을 알려줄 뿐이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떠한 실패를 맛볼지는 말 그대로 케바케이기 때문에 더더욱 일러주기가 힘들 것이다. 그런데 정작 이 정글 같은 약육강식의 세계에서 살아남기 위해 가장 중요한 기술은 실패를 받아들이고 딛고 일어나는 회복 탄력성이다. 실패를 받아들인다는 것은 문제를 인식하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해야 할 일을 고민하는 생산적인 태도를 말하는 것이다. 생산적인 태도는 목표 지향적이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회복 탄력성에 짱짱한 스프링을 달아준다. 하지만 실패를 받아들이는 것은 간단해 보이지만 쉽지가 않다. 생각보다 온전한 자존감이라는 것이 레어템이기 때문이다. 나의 첫사랑은 48kg이 넘는 몸무게 때문에 실패했고 오랜 직장 생활은 멘탈 관리를 제대로 하지 못해 실패했다. 실패 후에는 인간관계에도 실패가 많았음을 깨달았고 내가 바라보던 현실이 일부 왜곡되어 있었음을 깨달으니 인생도 실패했다는 생각이 들었다. 원래 온전하지 못한 자존감으로 인해 세상의 삿대질에 더 무너진 것인지 세상의 삿대질로 인해 온전했던 자존감이 무너진 것인지 모르겠다. 나는 늘 마음먹은 것은 다 할 수 있다고 믿었다. 실제로 그랬기 때문이다. 타인을 의식하지 않고 나의 기준에서 스스로를 개발하며 나의 목표를 향해 어제보다 나은 나로 하루하루 성장해가고 있다는 것에 의의를 뒀었다. 그리고 그렇게 행동했다. 여기까지는 나름 굉장히 건강한 자존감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문제는 시간이 갈수록 그것에 심취해 그러한 태도로 성취하는 능력을 인정받는 것에만 사로잡히면서 시작되었다. 뭐든 다 해낼 수 있는 사람으로 비춰지고자 했던 욕망은 무분별한 yes를 남발했고 마음먹은 것은 뭐든 다 할 수 있다는 믿음은 없는 시간까지 만들어내며 스스로의 삶을 갉아먹을 지경까지 이르렀다. 사리분별이 모호해졌고 현명한 선택은 난제가 됐다. 그렇게 몸과 영혼은 병들어가고 있었다. 하지만 나의 에고는 타인이 못하는 것을 해내는 우월감에 사로잡혀 있었다. 또는 타인의 요구에 실망시키지 않는 능력자가 되는 것에 사로잡혀 있었던 것 같다. 결국 타인과의 비교를 통한 긍정으로 나를 바라보고 있었던 것이다. 그리고 그 여파는 어마어마했다. burnout, 우울, 공황장애로 정상적인 대인관계가 힘들었고 더 이상 업무적인 해결사 노릇도 못할 노릇이었다. 그 모습을 마주하자 수치심이 몰려왔다. 그리고 그 수치심은 저항하면 할수록 나를 더 깊은 어둠의 구렁텅이 속으로 몰아넣었다. 한번 생각해보자. 우리는 타인과의 비교를 통한 긍정으로 자신을 바라보는가?
아니면 있는 그대로의 모습에 대한 긍정으로 자신을 바라보는가? 실패와 좌절이 나에게 가르쳐준 두 번째는 있는 그대로의 내 모습을 인정할 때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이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수용한다는 것은 나의 단점이나 약점, 아픔까지도 스스로 인정하고 포용하는 것이라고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한 발짝 물러나 나를 바라보는 연습이 필요하다. 그리고 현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를 수 있다. 모든 것을 마음먹은 대로 다 해내는 나가 아닌 우월감에 사로잡힌 나일 수도 있듯이 말이다. 모든 것은 관점에 따라 다르게 인식되기 때문이다. 내가 바라보는 세계가 전부가 아니라는 것도 인정하자. 마지막으로 실패와 좌절이 나에게 가르쳐준 것은 성공보다는 성장하고자 하는 의지가 더 중요하다는 것이다. 실패와 좌절을 딛고 일어서 나아가는 성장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한다. 그리고 모든 것은 에너지이다. 내가 관리할 수 있는 것 또한 나의 에너지뿐이다. 에너지는 나비 효과처럼 전혀 예상치 못한 엄청난 결과나 파장으로 연결된다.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고 싶은가? 많이 실패하고 좌절하되 주저앉지 말고 조금씩 나아가자. 우리는 누구나 새로 고침을 통해 성장이라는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고 그 에너지는 반드시 선한 영향력으로 우주를 장식할 것이다.